카메라 켰어, 카메라. 왜? 아니 나 너도 맨날 하니까 나도 브이로그 좀, 좀 찍으려고.
오빠 왜 이렇게 나 따라해?
어? 아니 너 하니까 나도 브이로그 찍으려고.
뭐 찍을 건데?
어, 오늘의 컨텐츠는 서로 화장해주기.
응!
이거 어때? 화장, 화장품 있어?
오빠가 화장을 받을 수 있어?
색깔 왜 이래? 원래 이런 거야?
많이 쓰다 보니까 좀 더러워졌네. 오빠 하나 사줄래?
아, 그래? 그만해. 갈라서 진 사람이 그러면은 갈라서 진 사람한테 화장하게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laughs> 아, 오빠 이상한 거 하지 마. <laughs> 잠깐만. 아, 내려가지 말라고.
일로 와. 대갈 알았으니까 대갈통 대.
아, 이쁘게 해줘. 처음이니까 이쁘게 해줘.
어.
아, 내려가는데?
아니야, 아니야. 안 내려간 거 아니야. 올라갔어 지금.
아씨, <laughs> 뭐야, 볼자국까지 내려가잖아.
잠깐만.
아, 그만해.
잠깐만.
됐어, 끝.
아니 하나 더 할게. 하나만, 하나 더 한다.
아, 창피해.
어, 어쩔 수 없어.
아씨.
잠깐만. 아니 좀 여기 나왔어.
뭐 하냐고. 아, 진짜.
아, 존나 웃기다.
아, 이게 뭐냐고.
야, 너 이쁘다.
아, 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아!
야, 가위바위보를 잘 하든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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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laughs> 이거 립스틱 입 좀 발라줘. 응, 응.
어, 이렇게 한 거잖아.
응.
어.
그냥 잘 발라.
어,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아이씨.
잠깐만.
야, 이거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이거 안 되지.
어?
이거 영상은 지금 찍고 있는데 안 되지.
나 안 하고 싶어.
응.
어? 왜 반응을.
어, 깜짝이야, 씨. 야. 야, 두 쪽을 그리면 어떡해.
왜 오빠도 여기 여기 두 개 했잖아.
아씨. 두 쪽을 일단 저기 카메라 한번 보, 보실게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존나 못해.
아. 아, 좀 웃기게 해. 그래도 이왕 할 거면은.
이거 웃겨. 이거 웃겨. 이거 웃겨. 이거 웃겨.
아. 아, 이게 뭐야.
이거 웃겨. 카메라 좀 봐주면 안 돼?
아, 씨.
카메라 좀 봐줘. 아, 참.
빨리 해, 다시. 쉐딩, 쉐딩.
어, 야, 야, 이게 뭐야?
쉐딩.
줘봐, 거울 좀 보자. 야, 씨. 얼굴을. 와, 그지를 만들어놨네. 야, 얼굴을. 나 이거 뮤지컬 배우 같은데? 이거?
내가 오빠 잘생기게 해줬어.
어, 뮤지컬 배우 느낌 나는데?
난 이게 뭐냐고.
코, 콧대 되게 높은 사람?
아, 이게 진 사람은 한 바퀴 돌자, 여기.
어.
어, 뭐 어디를 돌아?
사람들 많은데 한 바퀴 돌자.
얼굴 이렇게 하고? 어?
어.
난 자신 없어.
그래, 오빠가 못하는 거잖아.
어, 난 안 안 할래.
왜 안 해? 오빠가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넌 이러고 돌아다닌다고?
<laughs> 나는 오빠를, 오빠를 이렇게 만들고 돌아다닐 거야.
어. 아, 그래?
어.
알았어.
<laughs> 아, 잠깐만, 나 지금 너무 창피해.
하자.
와.
야, 나도 창피해. 어. 하자. 하자.
응.
어, 갈라. 가위바위 가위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지우는 거 줘.
아, 오빠가 짜.
빨리 지우는 거 줘.
<laughs> 잠깐만. 잠깐만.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겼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일하는 관계로 좀 대할게요.
아니에요. <laughs> 참나.
자몽씨, 저 주세요.
뭐가시. 진짜 저 이런 식으로
<laughs> 아니, 내가 이겼고요. 자몽.
오늘 이 게임도 내가 응하지 않았으면 안 했을 거예요.
야, 근데 이미 응했고요.
오빠,
어?
저기 나 모자 좀 사자, 모자.
어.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아, 모자 좀 사자고.
야, 헛소리 하지 말라고. 어.
아니, 모자 사자고. <laughs> 아니야, 사야 돼, 모자 사야 돼.
어. 야, 대가리를 오픈해야지.
<laughs>
어? 야, 뭐 하는 거야? 대가리 오픈해. 어? 야, 대가리 오픈을 하라고.
어?
어?
됐어?
빨리.
됐어?
아, 더 오픈해, 대가리.
됐어? <laughs>
야, 대가리 오픈해야지. 아니, 근데 약속은, 야, 약속은 약속이잖아.
아!
맞지?
오빠, 저 언, 어디까지 갈 건데?
뭐라고?
어디까지 갈 건데?
아니, 야, 저기 뭐야, 저기 이렇게 할래?
어떻게?
저기 한번 찍고 오자.
저 끝에?
끝까지, 저기 끝까지.
빨리 가자, 그러면.
어, 아니야, 야, 뛰자. 아, 나 못 뛰어. 다리 다쳤어. <laughs> 나왔어, 이제 통리까지.
어떻게 나와? 아, 씨, 너무 심하잖아.
<laughs> 이거 네가 하자 그랬잖아. 어? 네가 하자 그랬잖아. <laughs>
빨리 가자.
야, 너 왜 이렇게 웃기냐? 어?
빨리 뭐 사줄 건데 어디라도 들어가자고.
어? 뭐라고?
들어가자고.
아니, <laughs> 아, 존나 웃기다.
빨리 들어가자고.
아.
어, 나 저거 먹을래. 탕후루.
어, 뭐라고?
탕후루, 탕후루.
탕후루?
어.
어, 탕후루 먹자.
어.
어, 탕후루가 뭐야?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저 과일, 과일을 설탕 시럽으로 이렇게 담가가지고 꼬치로 파는 거.
아, 그래?
어.
어, 탕, 야.
오빠 일부러 여기로 오자 했지.
어, 뭐라고?
일부러 여기로 오자 했지. 아, 개창피하네, 진짜로?
아, 너무 웃기다. 탕후루가 어디서 팔아?
여기.
어?
여기.
아, 이게 탕후루야?
어.
어, 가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주문을?
<laughs> 오빠 하나 고르면 돼.
여기 메뉴 불러주시면 바로 꺼내주세요.
하나 고르면 돼.
너 먹어, 난 안 먹어. 좀 이쁘지 않아요? 얼굴. 어, 얼굴 어때요?
잘 모르, 잘 모르겠어요.
네?
결제, 결제.
좀 이쁜 스타일 아니에요?
네.
<laughs> 결제.
맞, 맞죠?
죄송합니다.
네, 이거 좀 들어볼래? 죄송합니다.
아, 가까이서 찍어야 되겠다. 오빠 왜 안 먹어?
나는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해. 어, 좋네, 너 얼굴. 너 얼굴, 너.
난, 난 이제 당당해.
어?
난 이제 당당해.
아, 이제 당당해? 멋있다. 여기 왔으니까 다시 찍고 절로 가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다시 가자.
<laughs> 아, 알, 알겠어, 가자.
저기까지 가야지. 가야지 끝이지. 빨리 와. 어.
씨부레 그냥 가자.
<laughs>
야, 씨. 야, 다 까. 빨리 가자.
어.
가자.
저기까지 가야지.
가자, 가자.
아니, 근데 맞아. 저까지 가야지 끝나는 거야, 오늘 미션이. 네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왕복으로 한번 간다고. <laughs> 알았지? 한 번씩 이런 거 해야 되겠다. 너 얼굴 너무 웃기다.
너무 예쁜 거 아니고?
어? 야, 한 번씩 이런 거 하자. 밖에 나와가지고 서로 얼굴에 낙서한 다음에.
어, 오빠, 오빠도 그럼 다음번에.
아니, 네가 이겨. 네가 이기면 내가 하지.
어, 오빠도 이거 해야 돼. 담력 테스트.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갈라서 이기라고. 어?
무조건 이길게.
어, 네가 갈라서 이겨.
그래, 무조건 이길게.
그래야지 이게 하는 거지.
그럼 그거 하고 내가 이길 수도 있으니까 소원권은 또 다른 거 써야겠다.
뭐라고?
만약에 지면은 그때 저기요, 저 모과형 찬스 소원권 그때 딱 써야겠다.
어. 어. 어, 그래, 네가 이겨.
응.
아, 사람들이, 야, 야, 네가 이쁘긴 이쁜가 봐. 다 쳐다보네. <laughs> 그러니까 손을 치워야지.
그치? 나 이뻐서 쳐다보는 거 맞지?
이러면 미션이 안 끝나잖아.
알겠어, 알겠어.
네 얼굴이 웃긴 건데 지금.
알겠어.
어. 아, 미션을 정확히 완수를 해주세요.
네.
저도 소원권을 드려.
미션 뭐 이거 샀잖아. 먹었잖아.
아, 저도 소원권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미션을 완수해주세요.
그럼 이제 뭐 해? 이제 뭐 하냐고. 오빠도 내가 화장 시켜줄게.
아니야, 됐어. 나는. 난 안 해도 돼.
아, 아 하나만 시켜줄게.
아니야, 난 안 해도 되고, 너 얼굴에, 얼굴 어떻게 생긴 거예요? 얼굴 좀 보여드리면 안 돼? 얘 얼굴 어때요?
이뻐요. 귀여우세요.
예?
<laughs> 이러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
이뻐요? 해드릴까요, 좀? 제가 해드릴까요, 얼굴에? 와, 야, 여기 있으니까 네가 이쁘네.
우와, 이쁘다.
어. 이쁘다. 이제 즐기네?
<laughs>
어? 야, 이제 즐기네?
지니까 잘 나온다.
더 잘 나온다, 맞지?
응.
어. 그리고 해가 지니까 너가 좀 더 그, 이쁘다. 내가 여태까지 너를 본 모습 중에 지금이 가장 이뻐.
넥슬라이스 만들래?
<laughs>
가자, 차로 가자, 오빠.
어, 아, 난 지금 바로 갈 거야, 집에.
뭐라고?
집에, 집에 바로 갈 거라고.
나 데려다 줘야지.
뭐라고?
나 데려다 줘야지. 뭐 하는 거야?
어, 거기까지는 우리가 약속이 안 돼 있지 않, 않았냐?
장난하냐?
아니,
빨리 가자, 차로.
데려다 주는 것까지는 약속이 안 돼 있었지.
아, 빨리 가자. 어디 있는데, 차. 차로 가자.
데려다 주는 것까지는 약속이 안 돼 있어요.
아, 데려다 줘.
아니, 뭔 소리야. 아, 잠깐만.
꺼내줘, 나 빨리 지우게.
어, 안녕하세요. <laughs> 갈게, 야, 갈게! 갈게! 저 새끼 어디가? 저 새끼 어디가?